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오늘은 롯데 캡틴 전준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 시즌 전준우는 사월에 한 개, 오월에 한 개, 유월에 한 개씩 총 세 개의 홈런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사 년간 구십구 개의 홈런을 치면서 연평균 이십사 점 팔 개의 홈런, 경기당 영 점 일팔 개의 홈런을 친 선수가 이천이십일 년 예순세 경기를 치르는 동안 겨우 세 개의 홈런으로 경기당 영 점 영오 홈런밖에 치지 못하고 있거든요. 경기당 영 점 영오 홈런이라는 걸 백사십사 경기로 환산하면 약 칠 홈런의 어마무시한 페이스가 됩니다. 전준우가 이천이십 년 팀 내 최다 홈런 일 위 타자였다는 걸 생각하면 이렇게 갑작스러운 홈런 감소에 많은 분들이 걱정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걱정하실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 이번 시즌 전준우는 홈런만 줄었을 뿐 이른바 영양가에서는 오히려 나아졌기 때문입니다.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먼저 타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타율 삼 할 이 푼 이 리는 이천십팔 년 삼 할 사 푼 이 리를 기록한 이후 최근 오 년간 최고 타율입니다. 다음은 컨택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준우의 컨택률은 팔십오 점 팔 퍼센트로 최근 오 년간 최고 수치입니다. 다음은 득타율입니다. 전준우의 영양가 논란의 핵심이던 득점권 타율은 이번 시즌 무려 사 할을 훌쩍 넘기면서 리그 일 위이자 팀 내 일 위, 그리고 전준우 개인 커리어에서 최근 오 년간 최고 수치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경기당 타점입니다. 타석에서 컨택률이 높고 득점권에서 높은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누상의 주자를 불러들이는 타점 또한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 시즌 경기당 타점은 영 점 육이 개로 최근 사 년간 경기당 타점 영 점 육삼 개에 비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홈런이 줄어들긴 했지만 홈런이 줄어든 것이 중심타자 전준우의 타점 생산에는 거의 영향을 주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이번 시즌 전준우는 주자 만루에서 육 타수 사 안타 십일 타점을 쓸어 담았습니다. 주자 만루에서 가장 기대되는 타자가 바로 전준우인 겁니다. 이번 시즌 전준우의 활약을 요약하면 홈런의 숫자가 급감했지만 타석에서의 정확도가 높아지고 득점권에서의 타율이 높아지면서 꾸준한 타점 생산을 유지하고 있다입니다. 홈런에 대한 욕심보다는 자기에게 오는 찬스를 놓치지 않겠다는 컨택 위주의 타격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젊은 타자들의 성장과 함께 전준우와 같은 베테랑 타자들의 능력이 더해진다면 롯데 공격력은 앞으로 더욱 기대를 걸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캡틴 전준우의 성공적인 이천이십일 년 시즌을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